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영문법은 별로 쓸모도 없고 외울 것만 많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과연 그럴까요? 영문법이 쓸모없다고 생각되는 이유는 제대로 정확히 배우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제대로 배우지 않았으니까 응용이 불가능하고, 응용이 불가능하니까 공부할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명사인데요. 이 명사라는 말도 우리가 평소에 하도 많이 듣다 보니까 알고 있다라고 착각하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는 보통 자주 듣는 용어를 알고 있다고 착각한다고요. 학생들에게 명사에 대해 말해봐라. 명사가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구십구 퍼센트의 학생들이 사물의 이름이요 이렇게 대답합니다. 틀린 대답은 아니죠. 그런데 완전히 헛짚은 대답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명사 하면 사물의 이름 이런 말부터 떠오르시죠? 그 외에 혹시 떠오르시는 게 또 있습니까? 뭐 가산명사, 불가산명사, 보통명사, 추상명사, 물질명사, 아이고 뭐 이런 게 떠오르면서 머리가 복잡해지나요? 명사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저런 말들이 떠오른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명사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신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건요, 여러분 탓이 아니에요. 제대로 정확히 가르쳐주지 않는 우리 선생님들 탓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명사에 대해서 제대로 뭘 몰랐는지, 진짜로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인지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대로 알 걸 공부하고 나면, 아, 내가 진짜 이렇게 중요한 걸 몰랐구나, 그래서 영어가 어렵게 느껴졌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거고요. 동시에 평소에 궁금했거나 의아했던 것들이 많이 풀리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희망을 가지시고 기쁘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명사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면 품사가 뭔지 이것부터 먼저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명사는 품사 중에 하나거든요. 품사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품사가 뭘까요? 그럼 또 이제 이런 대답이 나옵니다. 품사는요, 명사, 형용사, 동사 이런 거요. 자, 이게 올바른 대답일까요? 어떤 용어의 정의를 물었을 때 이렇게 나열식으로 대답하는 건 유치원생이나 하는 대답이에요. 동물이 뭐예요? 이렇게 물었더니 유치원생들이 호랑이, 사자, 토끼 이런 거요. 보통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러니까 품사가 뭐예요? 이렇게 물었는데 명사, 형용사, 동사 이런 거요. 이렇게 대답하는 거 유치원생하고 비슷하죠? 자, 영어에는 수많은 단어가 있습니다. 뭐 수십만 단어가 있겠죠. 근데 이렇게 많은 단어를 영어에서는 여덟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이걸 품사라고 해요. 여덟 개로 분류했으니까 영어에서는 팔품사라고 하거든요. 이게 뭔 소리냐면 이런 거예요. 지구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칠십억가량의 사람이 있다고 하죠. 근데 이 많은 사람들을 성별을 기준으로 하면 남자와 여자로 분류할 수 있잖아요. 두 가지로. 또는 국적을 기준으로 이 사람들을 분류하면 한국 사람, 미국 사람, 이태리 사람, 태국 사람 뭐 이런 식으로 분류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많은 그 영어 단어들도 어떤 기준에 의해서 여덟 가지 종류로 분류했다는 뜻이에요. 중요한 건 분류를 할 때 반드시 어떤 기준에 따라서 분류를 할 텐데 어떤 기준으로 분류를 했느냐라는 겁니다. 성별을 기준으로 사람을 분류하면 남자, 여자, 국적을 기준으로 분류하면 미국 사람, 한국 사람, 태국 사람, 이렇게 나뉘듯이 그 수많은 단어들을 여덟 가지로 나눴는데 그 나눈 기준이 뭐냐 이거죠. 자, 품사를 나눈 기준은 바로 각 단어의 기능에 따라 나눈 거예요. 기능. 그래서 영어의 품사라는 말을 제대로 정의해보면 단어가 문장에서 쓰이는 용도, 기능에 따라 분류한 것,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단 단어가 존재하는 이유는 문장을 만들기 위한 거니까 단어가 문장에서 쓰일 때, 즉 문장을 만들 때 어떤 기능을 하느냐, 이 기준을 가지고 각 단어를 분류한 거예요. 그러니까 품사에서는 각 품사의 명사, 형용사, 동사의 뜻이 중요할까요? 기능이 중요할까요? 그렇죠. 각 품사가 어떤 기능을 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명사가 뭐냐고 물어봤더니 명사는 사물의 이름입니다, 이렇게 대답한 건 명사의 뜻을 말한 거잖아요. 즉 명사의 정의를 말한 거잖아요. 틀린 대답은 아니죠. 하지만 별로 쓸모가 없어요. 핵심이 아니란 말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보통명사, 집합명사, 물질명사 이런 거요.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건 명사의 종류를 말한 거잖아요. 우리는 지금 뭘 알아야 돼요? 명사의 기능을 알고 싶단 말이에요. 기능. 명사가 문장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 어떤 기능을 하냐, 즉 명사의 기능, function을 알고 싶단 말이에요. 품사는 기능을 중심으로 단어를 나눈 거다. 명사는 그 품사 중에 하나다. 그러므로 명사의 기능에 대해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논리인 거예요. 그럼 명사의 기능은 뭘까요? 명사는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그러니까 품사가 뭔지도 모르고 막 명사, 형용사 공부하다 보니까 엉망진창이 된 겁니다. 자, 명사는요, 문장 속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은 명사라는 말을 들으면 주어, 목적어, 보어라는 말이 제일 먼저 떠올라야 돼요. 명사라는 말이 나오면 뭐부터 떠올라야 된다고요? 주어, 목적어, 보어. 줄이면 주목보. 이게 떠올라야 돼요. 자, 이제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명사는 문장 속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한다. 제가 이렇게 이제 학생들한테 가르치고 나서 이제 며칠이 지나가지고 학생들한테 물어봅니다. 자, 야, 여기는 주어 자리잖아? 여기에는 어떤 품사가 와야 되지? 이렇게 물어보면 다들 멀뚱멀뚱 쳐다봐요. 야, 며칠 전에 가르쳐줬잖아. 그러면 안 배웠대요. 왜 애들이 이렇게 대답을 하나 봤더니 아, 이런 거였어요. 여러분들 이 곱하기 사는 팔이죠. 사 곱하기 이는 뭐죠? 교환법칙 팔이죠.
근데 이 곱하기 사는 팔이다 가르쳐주고 사 곱하기 이는 뭘까? 그러면 저 그건 안 배웠는데요. 이거하고 똑같아요. 근데 어쩌겠어요. 현실이 이러니까 제가 좀 더 세심하게 가르칠 수밖에 없더라고요. 자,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한다. 이게 명사의 기능이라고 배웠어요. 그럼 반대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누구다? 명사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거꾸로가 안 되는 거지, 거꾸로가. 자, 그제서야 학생들이 아 그러더라고요. 자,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반드시 숙지해 두세요. 명사의 기능은 주어, 목적어, 보어. 그럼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는 뭐예요? 명사밖에 없어요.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는 뭔가요? 명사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는요? 명사예요. 아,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는 명사만 써야 되는구나. 참고로 보어 자리에는 명사와 형용사 두 개가 가능한데 이건 지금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주어 자리에 그러면 동사를 쓸 수 있을까요? 고민하지 마세요. 안 된다고.
Nope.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와야 된다고. 동사 못 온다고. 자, 다시 주어 자리에 형용사는 쓸 수 있을까요? 고민할 거 없죠? 안 됩니다. 우리는 원칙을 배웠으니까 자신 있게 하시면 돼요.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형용사 못 와요. 자, 그 다음에 주어 자리에 문장이 올 수 있을까요? 문장. 주어와 동사를 갖춘 문장이 주어 자리에 올 수 있을까요? 절대로 안 됩니다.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올 수 있다고요. 아, 그렇구나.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는 애구나. 아, 그러니까 주어 자리에는 명사, 목적어 자리에도 명사, 보어 자리에도 명사를 써야 되는구나. 뭐 그런 말이구나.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완벽합니다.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은 명사라는 말만 나오면 주어, 목적어, 보어 떠올리시면 돼요. 뭐 사물의 이름이요, 이런 게 떠오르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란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뭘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 to 부정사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명사적 용법 그랬으니까 명사처럼 쓰였다. 즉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였다는 얘기예요. 동명사는 뭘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동명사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명사라는 말이 들어갔구나. 아, 그럼 얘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인 애구나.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 돼요. 명사절은 뭘까요? 절이 뭔진 모르겠는데 명사라는 말이 들어갔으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위치한 걸 우리는 명사절이라 부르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럼 명사구는 뭐지요? 구가 뭔진 모르겠는데 어쨌든 명사구라 그랬으니까 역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온 애겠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수업 시간에 명사절이니 뭐 명사구니 이런 말 나오면 자신감 추락하시는 분들 많죠. 정확히 몰라요, 사실 잘. 남들은 다 아는 것 같아서 어디 물어보기도 좀 쪽팔리고. 하지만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근데 이상하죠. 모르는데 물어보질 않아요. 그 이유는 안다고 착각하거나 쪽팔려서 못 물어보거나 둘 중 하나겠죠. 근데 이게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는 명사만 온다. 이게 영어만의 특징일까요? 와, 선생님 진짜 영어는 별의별 규칙이 다 있네요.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는 놈이다. 그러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는 명사만 온다. 야, 선생님 영어는 진짜 뭐 이런 게 있군요. 근데요, 사실 우리 한국어도 똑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말과 영어를 비교하면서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예요. 예문 하나 보실게요. 그 뉴스는 사실이다. 이 문장에서 주어 동사 찾아보실까요? 한국어에서 동사는 문장 맨 마지막에 오니까 사실이다. 영어식입니다. 한국어로 따지면 서술어라고 해요. 근데 우리는 영어 공부하니까 영어식으로 다룰 거예요. 자, 사실이다. 이게 동사예요. 그럼 주어는요? 뭐가 사실이에요? 그 뉴스가 사실이라고. 뉴스가 주어가 되겠네요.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온다 그랬죠? 아, 그래서 주어 자리에 그 뉴스라는 명사가 왔어요. 음, 완벽하네요. 자, 이걸 영어로 바꾸면 the news is true 이렇게 되겠죠? 동사는 is. 동사 앞이 주어라 했으니까 주어는 the news. 근데 the news는 명사. 아, 주어 자리에 명사 왔다. 오케이, 이렇게 넘어가시는 거예요. 그럼 주어 자리에 이번엔 제가 이렇게 써볼게요. 거기 간다? 사실이다. 나 좋은 데 가. 거기 가. 그게 사실이야. 문장 이상하죠, 근데? 거기 간다 사실이다. 마침표가 하나니까 한 문장이란 말인데 어쨌든 거기 간다 사실이다. 문장이 뭔가 어색해요. 뭐가 문제일까요? 자, 주어 자리에 거기 간다라는 간다라는 동사가 와서 그래요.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와야 되는데 동사가 오니까 이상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어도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와야 된다. 즉 영어나 한국어나 원리가 같다 이 얘기예요. 자, 저 문장을 올바르게 고치면 어떻게 될까요? 거기 간다 사실이다. 이걸 바르게 고치면 거기 가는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될 거예요. 뭐가 바뀌었나요? 간다라는 동사 형태에서 가는 것 이렇게 명사 형태로 바뀌었어요. 아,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와야 되니까 간다라는 동사를 못 쓰는구나. 만약 동사를 굳이 저렇게 쓰고 싶다면 저 동사 간다를 명사 형태로 바꾸면 되는구나. 우리는 한국어 원어민이니까 이런 걸 잘 인식 못하는 상태에서도 일상생활에서 사용합니다. 근데 만일에 외국인이 한국어를 배우면 이걸 몰라도 될까요? 반드시 알아야 될까요? 알아야 돼요. 외국인 입장에서는 간다라는 동사를 가는 것 이렇게 해서 명사로 바꾸는 법칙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법칙, 즉 한국어 문법을 모르면 한국어를 제대로 쓸 수 없다는 말이에요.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린 영어 원어민이 아니니까 필요한 문법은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이젠 영어 문장을 볼게요. Go there is true. 자, 이제 뭐가 이상한지 보이세요? 이 문장의 본동사는 is입니다. 만일에 go가 동사라면 앞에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그러니까 is가 본동사여야만 해요. 그럼 is가 동사니까 그 앞에 go there가 주어 자리라는 거예요.
근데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와야 되는데 어? go는 동사인데? 그럼 어떡하죠? 이렇게 둬야 될까요? go라는 동사를 명사로 바꿔야 될까요? 당연히 명사로 바꿔야 돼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뭐만 알면 돼요? 영어에서 동사를 명사로 어떻게 바꾸지? 이것만 알면 돼요. 자, 영어에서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 방법은 딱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첫째, 동사 앞에 to를 붙이면 됩니다. 둘째, 동사 뒤에 꼬랑지로 ing를 붙이면 됩니다. 그럼 저 문장을 알맞게 고치면 어떻게 될까요? 자, go라는 동사 앞에 to를 붙이면 명사로 바뀐다 그랬죠? To go there is true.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하나 더. 동사 go 앞에 to가 붙었죠? 우린 저런 걸 to 부정사라고 불러요. 근데 to가 붙으면서 주어 자리에 쓰였네요. 어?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오는데? 그럼 저 to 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쓰였네? 명사의 위치에 왔네? 그럼 이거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거꾸로 질문해 볼게요. 저 문장에서 go 앞에 to는 왜 붙었다고요? 이제 우린 대답할 수 있어요. to가 왜 붙었는지 늘 궁금한 게 많았잖아요. 자, 이제 대답할 수 있어요. 저 자리는 주어 자리다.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온다. 근데 go는 동사다. 그러므로 동사 go를 명사로 바꿔야 한다. 동사를 명사로 바꾸려면 앞에 to를 붙이면 된다. 그래서 to가 붙었다 이거죠. 즉 동사를 명사로 바꾸기 위해 to를 붙였고 그래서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다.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 여기가 주어 자리구나 라는 걸 알아야 될 거고, 아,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와야 된다 그랬지, 이것도 알아야 돼요. 근데 동사를 쓰고 싶으면 동사를 명사로 바꿔야 되네. 그럼 동사를 명사로 어떻게 바꿔야 되지? 앞에 to를 붙이면 되네. 이걸 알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동사 뒤에 ing를 붙여도 동사를 명사로 바꿀 수 있다 했으니까 going there is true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요. 그럼 동사 go에 꼬랑지 ing를 붙여서 명사로 만들었구나. 동사를 명사로 만들었구나. 그래서 저걸 우리가 동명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럼 거꾸로 질문. 저 문장에서 go 다음에 ing는 왜 붙었을까? 저 자리는 주어 자리다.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와야 된다. 근데 go는 동사다. 그러므로 동사 go를 명사로 바꿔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ing를 붙였다. 됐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더 볼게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사실이다. 이 문장도 이상하죠. 한 문장이에요. 한 문장. 마침표가 하나예요. 뭔가 어색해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마침표. 사실이다. 마침표. 이러면 괜찮은데 한 문장 안에 전부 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사실이다. 우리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이 문장을 보면 뭔가 어색하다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어색한 이유가 뭐예요? 주어 자리에 문장이 와서 그래요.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와야지 문장이 오면 안 되는 거죠. 문장은 명사가 아니니까. 그럼 올바르게 고치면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고치면 자연스럽죠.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문장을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 이렇게 추가해서 명사로 바꾼 거예요. 왜 그랬다고요? 주어 자리니까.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오니까. 근데 거기에 문장이 와버렸네? 그래서 이 문장을 명사형으로 바꾼 거예요. 아, 우리말에도 주어 자리에 문장이 오면 명사 형태로 바꾸는구나. 우리가 평소에 별로 신경 안 쓰고 말을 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가 이런 고난이도의 문장을 구사하고 살고 있던 거예요. 그럼 영어는 어떨까요? 이걸 그대로 영어로 바꿔볼게요. 그럼 영어는 어떨까요? 저 한국어 문장을 그대로 영어로 바꾸면 I love you is true 이렇게 될 거예요. 이 문장은 어색하죠? 자, 본동사 찾아볼게요. Is가 본동사예요. Is가 본동사면 그 앞이 주어 자리인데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온다 했죠? 어, 근데 문장이 왔네? I love you. 문장은 명사가 아닌데? 그럼 저 문장을 명사로 만들어야겠네? 우리말도 그렇던데 영어도 똑같네? 그럼 영어에서는 문장을 명사로 만들려면 뭘 어떻게 하면 되지? 간단해요. 문장 앞에 that을 붙이면 뭐뭐라는 것, 이런 것, 이라는 명사로 바뀝니다. 그래서 that I love you 하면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 이렇게 명사로 바뀐 거예요. 아, 문장을 명사로 바꾸려면 그 문장 앞에 that을 붙이면 되는구나. 자, 그래서 that I love you is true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요. 저렇게 하나의 문장이 더 큰 문장에 소속이 되면 우린 그걸 절이라고 부르기로 해요. 그러니까 I love you라는 문장이 더 큰 어떤 문장 안에 소속이 돼 있잖아요. 우린 그런 문장을 절 이렇게 따로 이름을 붙여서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그게 주어 자리에 있죠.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올 수 있는 건데, 아, 그럼 I love you 라는 저 절은 명사 자리에 있구나. 그럼 이름을 뭐라고 붙이면 좋을까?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어떤 거? 당연히 명사절이라고 부르는 거죠. 주어 자리에 있으니까. 별거 아니죠. 자, 이번 영상에서 배운 거 정리해봅니다. 품사는 수많은 단어를 기능에 따라 분류한 거다. 그러므로 각 품사를 공부할 때, 명사, 형용사, 전치사 이런 걸 공부할 때는 각 품사의 기능에 주목해야 한다. 자, 그 중에 명사는 그 중에 하나니까, 품사 중에 하나니까 명사의 기능이 중요하다. 명사의 기능은 주어, 목적어, 보어다. 즉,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는 명사만 써야 한다. 만일에 동사를 명사 자리에 쓰고 싶다. 그러면 동사를 명사로 바꿔라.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to를 붙이거나 ing를 붙인다. 만일에 문장을 명사 자리에 쓰고 싶으면 문장을 명사로 바꾸면 된다. 어떻게 하면 된다? 앞에 that을 붙이면 된다. 자, 어떠세요? 품사가 뭔지 모르니까 명사가 뭔지를 모르게 되고, 명사가 뭔지 모르니까 투부정사, 동명사, 명사절, 명사구 다 박살나는 거예요. 이렇게 용어의 정의는 정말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명사의 두 번째 기능, 목적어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목적어가 뭐예요? 목적어는 을을 에게요. 이걸 목적어라고 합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들 꼭 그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을을 에게는 목적어를 해석했을 때 우리말로 표현되는 형태인 거지, 을을 에게 자체가 목적어가 뭔지를 설명하는 목적어의 뜻은 아니잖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천 명 넘도록 도와주시면 라이브로 여러분의 모든 궁금증 직접 풀어드리는 시간 자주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끝이에요.